약 삼백 미터 앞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
염소 수육. 자, 염소 수육 한번. 염소탕.
먹어봅시다. 수육.
네.
이 비싼 수육 한번 먹어보자. 대체 얼마나 맛있는지. 아, 이게 적당한 비율인 것 같긴 한데. 대표님도 얼른 드셔보세요.
네, 맛을 한번 보세요.
음,
네. 육질, 육질 어때? 육질. 응? 자,
염소 냄새 전혀 안 나요.
전혀 안 나.
음,
그 염소 그 특이한 그 향이 있잖아요. 전혀 안 나요?
없어요.
음.
음. 삶는데 다 비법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어디라고요?
의왕, 의왕, 의왕.
여기, 어, 여기, 의왕. 어. 의왕의 그 약초산?
음, 약초죠.
음. 여기, 잠시만. 서울에서 얼마나 걸려요, 여기?
우리 아까 금천구에서 출발할 때 한 사십 분?
응. 사십 분? 얼마 안 걸리네.
얼마 안, 안 걸리는데 입구, 입구는 완전 시골로 보이는데.
음. 음. 맛이 어때? 쫄깃쫄깃해?
음,
음.
맛있어요. 비싼 이유가 있어요.
저거요, 저거 한번. 탕 한번 먹어요.
그러니까 요 탕, 탕을 밥 말아, 밥 말아 드시면 돼요, 이따가.
응. 응? 음.
이게 탕에는 이게 고기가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요.
잠깐만요.
음. 고기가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음, 들어가 있어요.
음.
이게 이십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고기들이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그러네.
음.
왜 또 여기 반찬도 좋네.
반찬도 그래서 밥 진짜 말아가지고 같이 드셔야 돼, 드셔야 되겠다.
응. 응. 자, 나도 이거 먹어야지.
음, 빨리 드세요.
아, 소스가 매콤.
그, 맛평을 갖다 하면서 드세요.
소스가 맛, 소스가 매콤해, 매콤해요. 근데,
음,
음, 음, 야채랑 소스 찍어서 부추랑 같이 드세요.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냄새 안 나네.
안 드세요.
음,
원래 대표님 연세되면 다 이런 거 쫓아다니면서 드셔야 돼요. 근데 지금 두 번째 드시는 거라고.
음, 음.
말도 안 돼. 이제 적어도 한 달에, 한 달에 대여섯 번 드셔야 돼요.
생각외로 되게 부드러운데?
응. 냄새 전혀 안 나요. 많이 드세요.
음. 어, 음.
저 아니었으면 염소 구경도 안 하시고 <laughs> 안 드실 뻔했는데.
그건 끝, 끝날 뻔했지, 뭐. 응?
<laughs> 이 맛있는 걸 안 드시고
음.
이 맛있는 거를 드세요. 맥주 한 잔 드시고
음. 이거 이제 딱 찍으면 하면 돼. 앞에 찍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가 이것도 드셔보세요.
맛있어, 맛있어. 자, 오늘 저기 그 여기, 여기가 어디냐면 그 의왕의 그 약초산이라는 곳이에요. 근데 내가 사실은 염소고기 하면은 안 먹을 뻔했어. 근데 냄새가 하나도 안 나. 그래서 오늘 잘 왔다. 어, 보니까 여기 그 흑염소에 효능해가지고, 어, 동의보감, 그 다음에 명의별록 이런 것도 있고, 아주 그 양기 보충하는 데 아주 좋대요. 그래서 특히 동맥경화, 뭐 당뇨병, 고혈압, 뭐 신장병 등 성인병에 좋고, 신경통, 그 다음에 골다공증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추워지잖아요. 추워지니까 흑염소 많이 드세요. 그러면 몸이 일단 따뜻해져요. 특히 어, 흑염소 하면은 선입견들이 있는데 냄새가 전혀 안 나요. 그리고 일단 맛이 좋아. 그러니까 누구나 다 가족들이 와도 좋고 다 먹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 몸이 아주 따뜻해집니다. 지금 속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벌써. 응?
그, 해라몰 그 사장님은, 어, 이거 흑염소 장사한 지 얼마나 됐어요?
장사한 지는 오, 육 년 됐죠.
음, 저 카메라 보는 거.
음.
음. 야, 어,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염소가 몸에 좋으니까 고기 팔면서 다 같이 팔기로 하고, 어?
음, 음,
염소고기가 작년부터 수요가 좀 많아지고, 그리고 또 이제 음, 개업한 데도 많아지다 보니까 음, 본격적으로 그래서 시장을 시작, 시작한 거죠.
음. 그러면 주로 그 고객들이 여기 그 손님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여기 가게 주인들.
네. 네, 네.
주로 어디에서 좀 많이 판매하고 계세요? 주로 하는 데가 뭐 서울이든 뭐 경기도 이런 데 있잖아요.
아, 경기도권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경기도권?
네, 경기도권에서 많고, 서울은 전문집보다는 거의 뭐 탕집이나 이런 작은 식당들이 많지만, 외곽으로 조금만 빠지면 이렇게 전문집들이 워낙 많아서 전문성 가지고, 음, 그리고 또 뭐, 뭐라 해야 되나, 산, 가든처럼 되어 있는 이런 식당들이 워낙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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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기도 좀, 공기 좋은 곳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다 보니, 어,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음, 음. 그리고 요즘에 그 좀 좀 있으면 수능이잖아요? 수능 수능이잖아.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수능 끝나고 애들이 고생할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애들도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 그 먹어도 될 것 같아.
음.
왜냐면은
음, 우리 애들도 잘 먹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응, 응,
음, 고등학교 중학생들도, 음, 탕 맛있게 먹어요. 음, 뭐, 감자탕 먹듯이, 음, 고기 많고, 음,
음. 나 지금 이게 먹었는데 그 약간 음, 소고기 느낌도 나고 돼지고기 느낌도 나는 그런 전혀 그 뭐 양고기라는 어?
뭐, 맞아요. 음, 음.
그런 느낌이 흑염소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 그래서 어때?
선입견이죠. 이제, 음, 보편화가 됐어요, 이제.
선입견 선입견. 음. 여러분들 한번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드셔보면은 전혀 어 진짜 소고기 느낌, 소고기 느낌. 응? 이제 부들부들하고 이게 어, 뭐 이렇게 어떻게 맛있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부들부들해 먹는 게.
음, 비법 있죠.
응, 여기 여기 여기만 좀 약, 그 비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지금 그 이렇게 김치도 싸 먹으니까 달달하고 맛있어요.
염소고기는 따뜻할 때 드셔요.
음.